아멘. 우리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우리 사무엘상 팔 장입니다. 우리 구약 사백십팔 페이지, 구약 사백십팔 페이지 사무엘상 팔 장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사백십팔 페이지입니다. 사무엘상 팔 장입니다. 구약 사백십팔 페이지 사무엘상 팔 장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을 사사로 삼으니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굳게 하니라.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산하에게 줄 것이며 너희의 양떼의 십분의 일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왕이 있어야 하리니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선택한 백성들의 왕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선택받은 그 특권을 누리는 이 백성들은 인간의 왕을 요구합니다. 어찌 이들에게만 우리가 나무랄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왕으로 고백하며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 또한 입으로는 예수님이 왕이지만 그 왕이신 예수님보다 세상에 더 많은 것들을 더 귀중히 여기고 그것들을 따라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본 모습을 바라보게 하시고 다시 한번 나의 영원한 왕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음을 고백할 수 있는 복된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모든 걸 다 아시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셨습니다. 근데 이들은 끊임없이 원망합니다. 그리고 결국 이들이 인간의 왕을 요구하실 걸 아셨고, 신명기에 보게 되면 신명기 십칠 장에 왕의 반드시 이들이 왕을 요구할 것인데 왕이 되어야 될 그 조건에 대해서 세 가지를 말씀하시고, 그리고 왕이 되어져 반드시 지켜야 될 것은 항상 옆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 그 백성들을 말씀으로 다스려야 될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진짜 때가 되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사무엘 선지자에게 왕을 요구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죠. 사무엘아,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이들이 나를 버린 거다. 그리고 이들에게 한번 얘기해봐라. 너희들이 인간의 왕을 요구하게 되면 이제 그들, 그 왕을 통해서 너희들이 감당해야 될 일들이 있다. 그걸 감수하면서까지 그래도 인간의 왕을 원할래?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야기가 뭐냐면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그 왕을 먹여 살려야 되니까 세금도 내야 되고 그 왕의 병거 마병들도 다 먹여야 되고 그 군사력도 다 너희가 세금을 걷어서 해야 되고 이 모든 것들을 다 감당해야 되는데 그거 너희들 할 수 있겠니? 라고 오늘 지금 물어보는 내용들이거든요. 근데 이들은 오, 괜찮다. 우리 다 감당할 수 있다. 그러니 우리도 이방인들처럼 우리에게 인간의 왕을 주셔라. 그래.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에게 너희들 분명 인간의 왕을 요구했으니 인간의 왕이 세워지면 너희들에게 이러한 것들, 이러한 수고, 이러한 너희들이 해야 될 책임들이, 의무들이 있어야 되는데 너희가 하겠다라고 약속했으니 인간의 왕을 세워라. 하나님이 명령하시잖아요. 그 왕이 우리가 잘 아는 사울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새벽에 열왕기상을 보게 되는데 열왕기라는 건 열 명의 왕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여러 왕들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지금 솔로몬에 관해서 몇 장을 이야기하지만 이제 내일도 솔로몬에 관해서 또 이제 스바 여왕, 여, 여왕이 찾아온 내용. 근데 내일도 정말 과간이 아닌 솔로몬의 이 타락한 모습을 또 우리 스바 여왕이 찾아온 그 광경을 통해서 또 보게 되는데, 이 왕들이 세워지니까 이 백성들이 편안할 줄 알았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냥 다른 왕들은 다 놔두고라도 이 솔로몬이 자신의 왕궁을 십사 년 동안 건축하고 솔로몬 성전을 칠 년을 건축하고 이십 년 동안 건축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또 남은 사역 이십 년 동안 정말 자신을 위해서 어려운 그 자신이 하나님이 주신 부귀 영화를 가지고 정말 어려운 백성들을 살피고 그 지혜를 가지고 정말 하나님이 뜻하신 바에 써야 되는데 그 지혜를 가지고 한 가지는 딱 하나, 그 창녀 두 사람이 와서 서로 살아있는 아이가 내 아이입니다 할 때 그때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한 그거 외에는 그 솔로몬의 지금 지혜를 가지고 계속 따라오는 게 뭐냐면 물질, 부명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이 백성들이 그 솔로몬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얼마나 그 고달픈 삶을 살아가는지를 모릅니다. 백성들에게 안식이 없었거든요. 자기만 호화롭게 살아가느라고. 오늘 분명 하나님은 너희들 왕 세우면 그렇게 될 터인데 그래도 좋니라고 물어봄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그 이방인의 화려함, 그걸 부러워서 하나님을 저버리고 인간의 왕을 세우게 되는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근데 혹시 우리들도 정말 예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주이십니다. 얼마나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며 살아갑니까? 그러면 왕이신 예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모든 거에 백 퍼센트 순종하며 살아가야 되는 게 종된 신하된 모습인 거죠.
그런데 우리는 왕이신 예수님은 잠시 여기 계세요 하고 물질을 따라갈 때, 세상의 정보를 따라갈 때, 세상의 소리를 따라갈 때, 다른 것들을 따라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우리 성도님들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제 모습을 돌아보았을 때 그렇더라는 거죠. 근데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모습도 저와 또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같을까? 근데 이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보았고, 또 우리가 이제 새벽을 통하여서도 보았고, 이제 우리 다음 주에, 이제 이번 주에는 이제 어 그렇고 다음 주에 우리 베드로전서를 통하여서 우리가 어떤 하나님 앞에 특권을 누리고 있는가를 알게 된다라면 우리 그 특권 누리고 살아가야 되거든요. 진짜 거룩한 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앞에 그 주님이 주시는 그 신분을 누리고 살아갈 수 있을 때 우리의 영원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를 날마다 선포하며 살아가는 것이 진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멋있는 인생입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 오늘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해야 될 제목들 참 많이 있겠지만 가장 우선순위로 하나님, 이제 남은 나의 인생, 정말 남은 인생 하나님이 나를 좀 마음껏 쓰임받게, 나를 좀 그렇게 쓰임, 사용하시라고, 우리 교회를 그렇게 사용하시고 우리 자녀들을 좀 그렇게 사용하시라고. 그래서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우리가 교만이 아니라 나의 부와 나의 명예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정말 그렇게 쓰임받다가 우리의 영원한 왕은 오직 예수이십니다. 이 복음을 널리 널리 선포하는 일에 우리가 그렇게 쓰임받다가 주의 품에 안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라는 이 첫 번째 기도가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정말 놀랍도록 놀랍도록 이 밤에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 땅에 지금 나라와 지금 우리나라가 굉장히 많이 어지럽습니다. 이 어지러운 시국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한 가지입니다. 정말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물론 이제 촛불 집회도 가서 뭐 해야 될 것도 분명 있지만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해야 될 일은, 제가 지금 목사로서 하고 있는 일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국회에 있는 정말 믿는 그리스도인 정치인들이 다니엘처럼 요셉처럼 지금 이때야말로 국회에 무릎 꿇고 앉아서 정당을 떠나서 뭐 내가 이 정당이다 저 정당이다 그걸 떠나서 그 국회의사당에 다 무릎 꿇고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그 정치인들이 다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해달라고 저는 그 지금 그 기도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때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힘을 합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먼저 높여드리고 인정할 때 하나님의 일하심의 역사가 분명히 사람을 통하여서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때로는 악한 왕도 하나님이 세우시잖아요. 정말 세상의 공중의 권세 잡은 자도 때로는 하나님이 세우십니다. 그렇다 해서 제가 윤석열 대통령을 막 지지하는 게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지금 촛불 집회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 정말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정말 해야 될 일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실 일을 정말 도와달라고. 이 나라 이 민족에 평강이 찾아오고 안정이 찾아오고 정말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경외할 줄 아는 그런 나라로 바로 서서 정말 이 나라를 통치하는 지도자들이 바르게 세워질 수 있도록 이 기회에 하나님 새롭게 새롭게 바꿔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되어진다라면, 한 나라의 왕이 잘못 세워지니까 이 사울로 인하여 나라가 얼마나 어지러웠습니까? 솔로몬이 천명의 부인을 세우고 그들 앞에 가서 우상 숭배하니까 그의 아들 때 나라가 분열이 돼버리잖아요. 한 나라의 지도자가 잘못 세워지면 이렇게 나라 전체가 다 위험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야 되는지도 기도해야 되고 진정한 우리의 왕이 누구인가를, 우리의 진정한 왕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정말 선포하며 인간의 왕은 우리가 기도해야 될 대상이라는 거, 그리고 불쌍히 여겨야 될 대상이라는 거, 그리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멋진 기도의 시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 지금 나라에 일어나는 이 모든 일들을 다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믿는 위정자들이 또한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모습으로 주님을 찾는지 다 보시고 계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민족이 안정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우리의 영원한 왕, 우리를 다스리고 통치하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아니 계심을 이 땅에 있는 모든 백성들이 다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간의 왕을 요구했지만 그 왕들로 인하여 당하는 고통들이 얼마나 심했는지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므로 정말 이 시간 합심하여 올려드리는 이 기도의 시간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심령 가운데 우리 성령께서 임재하여 주시어서 완전하신 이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아니 계심을 우리가 믿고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그분 앞에 나아가 우리의 마음에 있는 모든 걸 다 내려놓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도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의 주관자이심을 오늘도 고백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이 간절함의 기도가 반드시 반드시 우리 주님 안에서 응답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오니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